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 간판 리포터 이강민입니다. 오늘은 개강 시즌에 맞춰서요. 이 OST의 신입생들을 모셨습니다. 텐시러브와 윤지훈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tvN 드라마 식자를 합시다 OST에 참여한 텐시러브 전은수입니다.
고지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입니다.
네, 아주 담백하게 인사한 텐시러브였습니다. 우리 지훈 씨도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MBC 주말 드라마 아들 녀석들의 눈물이 빗물처럼으로 데뷔한 윤지훈이라고 합니다.
신고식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 OST로 매력 발산 부탁드릴게요.
저희 곡 떠나고 싶을 때 잠깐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
So when I glowing the sun 두 손을 잡아줄게.
햇살이 부서지는 아스팔트 바람을 가르며 내달려봐.
막돼먹은 영애씨의 꿈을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하루가 저물면 힘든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늘 멀기만 하고
지훈 씨 목소리 들으면 많은 분들께서 뭐 정동하 씨 아니냐 이런 말들 많이 하세요.
예. 닮았다는 분도 계시고 목소리가 예.
어디가 목소리가 얼굴이 목소리가 정확히 짚어주셔야 돼요 이거는 네.
예, 목소리가 닮았어요.
네, 목소리가 닮았다.
예.
정동하 씨보다 내가 이것만큼 좀 더 낫다.
싱싱함, 나이, 풋풋함.
그렇죠. 세월 앞에 또 장사가 없어요. 내가 부르면 좀 더 초대박을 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OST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초대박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탐나는 곡이 있다면 그 주군의 태양 OST 효린 씨가 불렀던 미치게 만들어가 조금 탐나네요.
음, 한 소절만.
아, 미치게 만들어 네가
오, 지훈 씨 어떻게 좀 미칠 것 같으세요?
아, 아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미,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예, 정신 혼돈이요 지금.
아, 정말 목소리가 아주 흔듭니다. 남심을 흔들고 있어요, 제대로.
오.
봄이 됐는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봄 되면 딱 좋을 노래, 들으면 딱 좋을 노래 있다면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저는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라는.
벚꽃 엔딩, 그쵸?
당연히 텐시러브의 봄의 아이를 그렇죠.
그렇죠.
어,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유난히 길었었던 이 겨울이 가면 너와 또 걷고 싶어 봄의 아이가 되어.
네, 지금까지 OST 신입생 텐시러브와 윤지훈 씨와 함께 했는데요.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됩니다. 텐시러브 윤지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